원래 취임이 경제, 경제부지사 취임이 팔월 일일로 예정되어 있었는데 좀 앞당겨진 거죠. 그런 점에서 아마 김영진 내정자께서 또 뭐 얘기하실 게 있는 것 같고 아마 포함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아침에 오셨잖아요. 대표실에 만나셨을 텐데 별다른 사과나 얘기는 없으셨나요?
제가 혼자 있었을 때 저는 모르고 저 혼자 있었고 제가 그분이 와서 저한테 대표인 줄 알고 인사를 하시되 제가 대표가 아닙니다라고 표현을 해드렸거든요. 그런 얘기 없으셨습니다.
저 혹시요, 그 자리에 남, 던질 때 남종섭 대표위원도 보고 계셨습니까?
당연한 거죠. 같이 있었죠. 네.
네, 그, 그 남종섭 대표님하고 언쟁 중에
숫자를
숫자를 투척했다고 하셨는데, 어, 그러면은 남종섭 대표님하고 언쟁 중에 숫자를 정면으로 했다는 건 거기에 곽미숙 대표님하고 이제 같은 그 협상이 진행되는 와중에 발생한 사태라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 민주당 남종섭 대표님 입장은 또 어떤지 혹시?
아니, 그러니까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려요. 좌석 배치가 남종섭 대표가 이렇게 앉고 김영진 내정자가 이쪽이면 맞은편에 곽 대표가 앉은 거죠. 이 사이에서 오갔는데 이거를 그러면 이분들끼리 협의할 일인데 이거를 왜 여기다가 했느냐. 자, 이거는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여야를 떠나 도의회를 철저하게 무시하고 있는 집행부의 포지션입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아까 말씀 그대로예요. 거기서 셋만 있는 자리에서 무엇이든지 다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자리에서 폭력을 행사했다. 이거는 협박입니다. 도의회에 대한 협박. 네, 또 질문 없으시면?
자, 그러면 저 케이비에스 임영규인데요. 그러면은 박 대표님하고 그 사이에 논쟁이라든가 그 사건 전에 박 대표님하고는 아무런 논쟁이 없었어요.
그렇죠. 지금 어제 처음에 시작이 화기애애에 시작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게 하고 좌석 배치가 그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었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국민의힘은 도의회를 경시하는 그 모습, 철저하게 무시하는, 도민의 대표를 무시하는 그 자세를 용납할 수 없는 것입니다. 네.
그 자리에는 딱 세 분만 계셨나요?
네.
그 국민의힘의 의원님들 함께 갔다든가 그런 건 전혀 없었어요.
전혀 없었습니다. 저희가 몰랐습니다. 지금. 오늘 아침에도 나갔습니다. 네.
에스비에스 임철원인데요. 그 남종섭 대표의원하고 어떤 논쟁이 됐는지 좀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고.
그 원구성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모임 자체가 이제 당신이 무슨 역할을 하고 싶었는지 어쩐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있지는 않았기 때문에. 네, 제가 대표한테 들은 얘기만 전달한
직접 대표님한테 지금 이건 들은 내용이에요.
네, 네, 그럼요. 사실에 입각한 사실만 제가 말씀드립니다. 네.
지금 저는 한마디 좀 지금 현장에 계신 분 세 분밖에 안 계시다고 하는데 서로 간에 진술이 엇갈릴 것 같은데 거기에 관련된 증거라든지 아니 그러니까 게임
네. 증거라는 것은 세 사람이 모였느냐, 같이 식사를 했느냐, 술을 했느냐, 그게 팩트이지 않습니까? 네. 거기서는 뭐 다른 것이 스며들 수 있는 여지가 없다고 보여집니다. 술잔을 던진 것과 또 계속해서 김영진 내정자가 어젯밤에 곽 대표한테 전화 요청을 하고 만나자고 했던 걸 보면 없는 사실은 아니지 않느냐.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분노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네, 말씀하세요.
네, 와이뉴스 이영주입니다. 어, 추후에 어, 아주 어, 통렬한 사과가 있었다. 그러면 고소를 취하실 요량도 있으십니까?
아니요, 명확한 저희가 여기 말씀 그대로입니다. 파면해야 합니다. 제가 그냥 언론 여러분께 그냥 이건 백브리핑 스타일로 그냥 out of record로 말씀드린다면, 저는 이러한 부지사가 경기도에 근무를 하면 우리 열심히 일하는 공직자들 힘들어집니다. 저는 이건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어떠한 일도. 뭐 할 때마다 폭력 행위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공무원들이 그 있는 막강한 힘 안에 뭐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안 되는 건 도민을 위해서 안 된다고 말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 입을 막겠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절대 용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좌시하지 않겠다는 얘기예요. 정말로 도민을 위해 일할 사람이라면 이렇게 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파면하는 게 답입니다. 네, 또
지금 마이크 혼선 때문에 개인, 무선 마이크를 못 쓰니까 육성으로 조금 크게 말씀해 주십시오.
그 민주당하고 그 김용진 경제부지사하고 언쟁이 생길 만한 일은 그 여야정 협의체 도지사가 직접 나와라 라는 그 이야기를 하다가 어, 김용진 부지사가 김동연 지사를 이렇게 좀 뒤로 배제시켜, 뭐, 뭐라고 해야 되죠? 그 뒤에, 뒤에 있도록 하는 그런 말을 하는 과정에서 나왔을 것이라는 얘기가 좀 있는데요. 그런 말씀을 박 대표님께서 하지 않으셨는지, 그리고.
네, 그런 얘기 듣지 못했고요. 네, 지금 경제부지사가 자기 위치를 모르고 하는 경도망동이죠. 도지사가 엄연히 도민이 뽑은 도지사가 계시고 거기에 또 도민이 선택한 의원이 있으면 도지사와 의원과 만나야 되는 것이지 경제부지사가 중간에 와서 뭘 하겠습니까? 저희는 어저께도 말씀드렸습니다. 의회는, 의원은 도지사의 부하 직원이 아닙니다. 예, 또 질문. 예.
만남이 성사된 배경이 도지사가 제안을 하신 건가요?
네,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팔월 일일 날로 임명이 된 줄 알았는데 좀 앞당겨진 것도 있어서 아마 이런 것도 있었나 봐요. 네.
하나 더 여쭤볼게요. 그 고소장 오늘 제출하신다고 하셨는데 박 대표님 말대로 고소를 하시는 건지 아니면 박 대표님이 고발을 하시는 건지 한 번만 알려주세요.
개인
예, 그 곽미숙 대표로부터 대표님 고소로 하고요.
고소인으로.
제가 고소 대리인으로 고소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질문이 없으시면 의회를 궁지에 몰아 자신의 정치적 이익을 도모해왔던 것이다. 김동연 정책의 정점인 경제부지사의 폭력은 이러한 의회 무시 태도가 응집, 폭발한 것으로 의회에 대한 폭력 행사이다. 둘째, 그의 행위는 도의회 최초의 여성 대표의원에 대한 폭력이다. 여성에 대한 비하와 차별이 폭력으로 표현된 것으로 이것은 경기도민 전체에 대한 테러인 것이다. 셋째, 이번 사태는 김영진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김동연 지사의 공적 실패 때문에 발생했다. 도의회의 반대와 우려에도 불구하고 무리하게 경제부지사직을 신설하고 측근의 사적 채용을 밀어붙인 김동연 지사가 책임져야 할 문제인 것이다. 경기도의회 국민의힘 소속 칠십팔 명의 의원은 물론 천삼백구십만 경기도민을 대표하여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하나, 김영진 내정자는 폭력 행위에 대해 당사자인 곽미숙 대표의원과 도의회 경기도민께 즉각 사죄하라. 하나, 임명권자인 김동연 도지사는 이명, 김용진 경제부지사를 즉각 파면하고 이번 사태에 대해 공식 사과하라. 이상의 요구가 받아들여질 때까지 우리의 국민의힘은 천삼백구십만 경기도민과 함께 법적 조치를 포함한 모든 수단을 동원하여 끝까지 투쟁할 것이다. 이상입니다.